부산시가 민선 8기 공약자문평가단을 출범하고 본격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학계와 전문가 또 시민단체 등으로 구성된 공약자문평가단은 앞으로 4년간 박형준 시장의 공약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또 공약이 잘 이행되도록 지원할 예정인데요. 부산시 공약자문평가단 글로벌 허브도시 분과 오문범 YMCA 사무총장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예, 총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자, 부산시 공약자문평가단 어떤 활동을 하게 되는 겁니까?
예, 조금 전에 소개해 주셨던 것처럼 이제 19명의 또 교수님들, 또 전문가, 시민단체 분들이 이제 참여를 하게 되고요. 6개 도시에 대한 목표를 지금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거기 각 분과별로 하게 되는데, 뭐 예를 들면 시민행복 도시라든지 또 글로벌 허브 도시, 창업금융도시 분과와 같은 이제 6개 분과로 나눠서 하게 되고요. 1차적으로 정리가 되어 있는 그런 시장이 공약했던 그런 내용들을 잘 정리를 우선 해서 취임 100일이 되는 10월 8일 날 공약 실천 계획을 발표하게 되는 그런 일정으로 나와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자, 평가단 안에 말씀하신 대로 6개 분과가 있고 총장님도 글로벌 허브 분과에 소속이 돼 있으시잖아요.
네. 네.
박형준 시장의 이제 뭐 6.1 지방선거 때 공약도 검토를 해 보셨을 텐데 어떻습니까? 먼저 좀 이행의 우선순위라고 할까요? 좀 주목하고 있는 점이라든지. 예.
뭐 워낙 많은 공약들이 있다 보니까 사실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도 쉽지는 않은데 가장 핵심적이라면 2030 세계박람회 부산 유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네. 역시.
이게 어쨌든 임기의 가장 중반대가 되죠. 내년 11월이 되면 어쨌든 유치 도시가 결정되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해 보이고요. 또 세계박람회는 아시다시피 이게 단순히 부산의 어떤 하나의 뭐 메가 이벤트 이런 정도가 아니고 부산을 혁신할 수 있는 어떤 혁신적 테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세계박람회를 유치하려고 하면 개최를 하려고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또 주변에 부지를 확보하는 문제도 있지 않습니까?
예.
55 보급창 문제라든지 또 8부두 문제는 어쨌든 부산의 어떤 미래 발전을 위해서도 굉장히 중요한 부지이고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이제 확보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도 걸려 있는 거고요.
네. 예.
또 하나는 이제 가덕 신공항 문제가 있죠. 가덕 신공항 2029년도에 과연 조기 개항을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예, 그렇죠.
엑스포 전에 만약 유치한다면? 예.
예, 하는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 문제라서 아마 이게 가장 중요한 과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는데 저는 한 가지를 좀 걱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유치를 하면 다행입니다만 혹시 유치가 되지 않았을 경우에 대한 대비 방안이 과연 있느냐라고 하는 거는 아마 다들 생각을 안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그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실제 이제 가덕 신공항의 조기 개항도 아마 그렇게 되면 물 건너갈 가능성이 높지 않겠습니까?
네네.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이제 아마 그런 부분들을 고려한다 그러면 어떤 걸로 과연 부산의 발전 동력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이냐, 여기에 대한 대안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지난번에 박형준 시장과 저희가 인터뷰를 나눴을 때는 유치의 자신감을 드러냈는데 또 언론 보도를 보면 상대적으로 좀 불리한 부분도 분명히 있어 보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유치가 안 됐을 경우에 비플랜이라고 한다면 그것도 이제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다는 건데 다른 것들도 포함해가지고 이제 공약을 이렇게 추진할 때 우려되는 지점들 또 어떤 것들이 좀 있겠습니까?
네. 이 박형준 시장께서 이제 지난번 이제 보선에서 당선되신 이후에 내세웠던 여러 정책들이 있죠. 그중에 대표 정책 중에 하나가 이제 15분 도시 부산, 또 이제 그 펀드, 모태 펀드를 조성하겠다라고 하는 계획들을 낸 게 있는데 이 두 가지가 사실 저는 굉장히 우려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
실제 15분 도시 같은 경우에 부산만 그런 건 아니고요.
네네.
지금 제주라든지 다른 시도에서도 굉장히 도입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이제 프랑스 파리에서 출발하지 않았습니까?
예.
근데 그런 그 도시와 과연 부산이 같은 형태를 유지할 수 있느냐.
네네.
지금 도시계획의 전반적인 내용들을 다 15분 도시에 맞춰서 지금 재조정을 하고는 있습니다만 과연 이런 것들이 충분히 그렇게 이제 담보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과제가 충분히 남아있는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부산에 만약 15분 도시를 부산형으로 만든다면 부산의 도시 특징들이라든지 부산의 도시 계획 이런 내용들을 같이 좀 이 적합도를 높일 수 있는 이런 방법으로 추진하는 것이 우선 좀 중요하겠다 생각되고요. 실제 부산형 모태펀드 1조 원 플러스 알파도 현재 계획은 2027년도까지 1조 원 이상을 확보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내용은 좋습니다. 이 모태펀드를 만든다는 건 좋겠지만 이게 4개 분야를 나눠서 이제 뭐 2천억, 4천억 이런 식으로 이제 조성을 하는 건데 지금 구체적인 플랜이 보이지는 않아요.
예. 네.
일단 내용적으로만 목표만 지금 설정돼 있는 거고 또 지난해 당선됐을 때 요즈마 펀드 유치가 무산됐던 이런 문제들도, 예, 그렇죠.
그때도 한창 논란이었죠.
그런 문제가 있어서 과연 이게 그 적절하게 담보가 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과제는 남아 있다고 생각되고요.
예.
또 하나는 이제 지금 뭐 5, 6도 그 트램에 대한 논란도 있지 않습니까?
네.
이게 지금 추가 비용에 대한 문제도 있는데 트램 조성 뭐 이런 문제도 있고 또 청년 원가 주택을 공급하겠다는 계획도 있는데 행복주택 때문에 논란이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과연 얼마나 정책의 적합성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들을 검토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캐치프레이즈는 좋지만 실무적으로 가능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에 대한 우려신 거죠.
네. 네.
저 총장님께서 글로벌 허브 도시 분과 계시니까 최근에 이제 영어 상용 도시 추진과 관련한 논란들이 계속해서 좀 증폭이 되는 모습입니다.
네.
어떻습니까? 저희도 KBS에서 이 공공언어 훼손 우려를 보도를 했거든요.
네.
공공언어조차도 제대로 지켜지지 않는데 영어 상용 도시가 웬 말이냐라는 시선들이 좀 있습니다. 어떻게 좀 보고 계세요?
우선 이제 그 뭐 이유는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해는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이게 뭐 국제 글로벌 도시로 가겠다라고 하는 그런 목표도 있을 것이고, 뭐 그런 어떤 추진하는 의도는 알겠으나 실제 이제 지금 우리 사회의 영어 오남용 사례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거리를 가더라도 이게 영어가 적합한 영어인지 맞는 영어인지도 모르는 그런 영어를 사용하는 것들이 많고, 또 부산시도 실제 이제 뭐 굉장히 심각한 수준이다라고 하는 그런 또 보도도 있는데, 사실 이 영어 상용 도시라고 하는 것이 시민들이 공감할 수 있는 정책이냐라고 하는 것은 한 번쯤 저도 이제 이 분과에 속해 있으니까 자세하게 좀 들여다보겠습니다만, 또 요즘 젊은 세대들이 이 한글에 대한 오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한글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문화이기도 하고 세계가 또 주목하고 있는 언어이기도 한데, 이런 언어에 대한 부분들을 과연 여기에 대한 투자는 했냐, 이런 부분에 대한 비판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거는 부산이 영어를 이렇게 모든 시민들이 이 많은 예산을 들여서 할 만한 그런 여건이 있느냐, 또 시민들 공감대가 있느냐, 이 부분들은 충분히 따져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예. 뭐 소통과 협치로 통해서 뭔가 계속 대화를 해 나가겠다고 했지만 분명히 이제 우려되는 부분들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약을 이행할 때 공약 자문단 역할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떤 역할을 구체적으로 이제 하시게 되는 건지 예, 포부를 말씀해 주시죠.
예, 네, 사실은 이제 제가 참여했던 거에 대해서 의아하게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게 협치 구조가, 프로세스가 사실 박형준 시장 체제에서 원활하게 돌아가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어쨌든 시민들 또 시민사회 의견이나 또 시민들의 어떤 입장들을 충분히 반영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런 노력들이 좀 필요하겠다 생각이 들어서 참여하게 됐던 거고요.
네네.
어쨌든 시민의 눈높이 또 부산의 어떤 미래, 이 공약을 그냥 만든 것이니까 해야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대한 분명한 목적이라든지 또 시민의 어떤 삶의 질을 바꿀 수 있는 이런 공약으로 가기 위한 어떤 역할, 이런 역할들을 뭐 제 혼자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위원으로 참여를 했으니까 이 어떤 시민들의 뭐 편의를 위해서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박형준 시장이 보궐선거 당선됐을 때와 또 당장 6월 달 그 재선 때와도 지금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고금리, 고물가라든지.
네.
공약 이행할 때 박형준 시장이 좀 주력해서 봐야 될 부분은 어떤 게 있겠습니까?
그 캐치프레이즈가 이제 부산에 다시 태어나도 살고 싶은 도시 부산이라는 걸 썼지 않습니까? 사실 그 말은 너무 좋은 말이에요. 그리고 청년들도 부산을 떠나고 싶어 하지 않고 살고 싶어 합니다만 부산에 살 여건이 안 돼서 떠나는 이런 상황들이 되고 있잖아요.
예. 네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공약이, 많은 공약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맞춤형, 또 부산에 대한 어떤 자부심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입장을 가지고 정책 공약을 펼쳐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보통의 시민들의 눈높이를 얼마만큼 잘 볼 수 있느냐라고 하는 또 저는 관건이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시장님이 다른 세상이 아니라 시민들과 똑같은 입장에서 시민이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정책 공약을 펼쳐야만 되지 않겠나, 또 뭐 거기에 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요 짧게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메가시티 지금 지지부진한데 박형준 시장이 부산시장으로서의 역할론이라든지 책임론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저는 가장 큰 중요한 키를 들고 있다고 봅니다. 어차피 지금 새로 도지사가 되고 시장이 되신 울산과 경남의 상황들이 있다 보니까요.
예, 예.
이게 박형준 시장께서 이전에 어쨌든 주도를 해왔던 부분도 있으니까 어떤 부울경 메가시티가 성공되지 않으면 부산의 부울경의 미래는 없다고 봐야 되는 거고 거기에 대해서 부산이 좀 내려놓을 수 있는 것들은 과감하게 내려놔서 이 메가시티를 완성하는 데에 저는 정말 어떻게 보면 시장의 어떤 노력을 아주 주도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협치를 이끌어야 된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문범 YMCA 사무총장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